오셨습니까? 테드입니다. 지금 점수를 푸싱하고 있는 와중에 일주일에 하나씩 지금 콜라보레이션을 진행 중인 스킨, 바로 라인이죠. 라인 브라운 앤 프렌즈 스킨이 등장을 했는데 오늘 셀리 레온이 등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요거 체험전에서 살짝 좀 일단 맛배기로 보죠. 저도 지금 처음 써보는 거라서. 이거 지금 뭐 던지는 거죠? 달걀 던지는 건가요? 오케이, 달걀 확인했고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타 크리에이터 분들은 미리 스킨을 받는데 왜 테드님은 안 받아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말씀을 좀 해드리면은, 그걸 하면은 시청자분들한테 스킨을 뿌려야 되는 라이브나 이벤트를 해야 되는데 너무 어린 친구들이 많고 그거에 대해서 댓글만 많이 달다 보니까 받는 사람은 진짜 극소수 막 3명 5명 이런데 못 받는 사람은 몇만 명이 넘어가잖아요. 그래서 제가 너무 이치 안 맞는 것 같아서 진행을 안 하고 차라리 그렇게 할 바에 나도 안 받겠다 라고 해서 제가 스킨을 안 받는 겁니다. 그래서 구매하는 모습을 보여드렸고, 오늘은 요 셀리 레온 요 친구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고, 지금 요번 시즌에 제 영상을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초딱 모든 캐릭터를 25레벨을 찍는 게 목표인데 레온은 찍었어요. 그래서 지금 할 필요가 없는데 레온은 지금 요즘에 거의 안 쓰죠. 그래서 이게 맞는 맵이 좀 안 나왔습니다. 그래서 쓸 맵이 지금 거의 없거든요. 아, 이거 Takedown 가야 되나? 아, 나 Takedown 레온이 자신이 없어가지고 그래도 스킨은 보여드려야 되니까 제가 최대한 점수가 안 떨어지는 방향으로, 아, 뭐 점수 떨어져도 괜찮아요. 어차피 25랭크를 찍었기 때문에 상관없고. 그래서 오늘은 Takedown 요거 대난투 펑키 펑크 요 맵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이저를 쏘기 때문에 힐을 좀 들어보도록 할까요? 은신치유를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brawl. 와, 여러분들 750달에서 돌리니까 큐가 안 잡혀. 지금 거의 1분 정도 큐를 돌렸는데 지금 9명. 아마 순위권 1, 2, 3등 안에 들어가기 힘들 것 같고 최대한 점수가 안 떨어지는 방향으로 플레이를 좀 해보도록 할게요. 위치 나쁘지 않다. 이 맵의 Takedown은 저도 많이 지금 안 뛰어봐서 아, 여기로 들어오면 골치 아픈데. 달걀 좋고요. 뒤치기로 나이스. 좋죠. 이런 거 좋습니다. 나이스. 아야야야야, 그거 아니지. 레온은 붙어야지만 딜이 잘 나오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근처에서 오토 쓰는 게 훨씬 좋고요. 이러면 대기 좀 피 채우고 나쁘지 않거든요. 지금 달걀로 모두 14초 대기합니다. 불 따라가면은 좋거든요. 어차피 그러니까 약간 운전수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차피 지금 각 안 나오고 MZ는 오케이, MZ도 빠지면서 지금 각 보고 있죠. 이러면은 좋고요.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좋습니다. 불 뭐야? 불 왜 저기서 왜 들어가지? 좋습니다. 오케이, 굳이 은식을 MZ 한번 잡아볼까요? MZ 지금 여기 있을 텐데. Nice. MZ 컷. 좋습니다. 약간 좀 유도해주면서 나이스. 이러면은 하필 리코가? 이게 갑자기 로보트가 저를 안 볼 때가 있어요. 부시에 숨어서 그런 게 아니라 AI가 이렇게 설계된 것 같아. MZ가 지금 조금 빡쳤을 텐데.
좋습니다. 현재 1위. 레온 괜찮은데? 1등 하겠는데 이거 진짜? 시작하자마자? 와우! 후! 클래스 지렸습니다. 이거 진짜 약간 운이 따라준 케이스인데 750점대에서 takedown 1등하기 레온으로 쉽지 않은데 제가 해본 결과 쉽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잘하면은 뭐 2, 3등 안에 들어가는데 1등은 진짜 좀 하기 힘든데 오늘 800점 가는 각이냐? 오케이! 두 번째 들어왔습니다. 이번에는 자리가 조금 좋아야 나이스인가? 모르겠다. 큐브 안 먹고 바로 들어가죠. 이거 선타 먼저 치는 거랑 안 치는 거랑 딜 차이가 너무 커가지고 아, 저로 가면 안 되는데. 달걀 좀 때리게 해주세요. 달걀 좀, 달걀 좀, 달걀 좀. 제발 달걀 좀. 나 뭐에 맞았냐? 리코에 맞았나요 방금? 야, 이걸 달걀을 피해? 지금 위쪽으로 갔죠? 콜트가 지금 나를 안 때리고 눈치를 좀 보는 듯한 느낌인데. 아우, 불 너무 많다 요번 판. 콜트야 이거 때려야지. 콜트야, 콜트야 거기 있지 않냐? 올라갔냐? 오케이, 확인. 14초. 잘 따라다니. 레온이 있네요. 지금 위에 레온이 위쪽으로 빠졌을 거고, 이거는 저쪽으로 조금 유도. 야야야, 이거는 싸보반데? 아우, 이러면은 궁극기 써서 피 채워줘야 됩니다. 너 때릴 때가 아니야 지금. 나 지금 순위권 바뀌어 지금. 7위 싫어? 6위. 아우, 이거 하나 더 때렸었네. 8위. 이거 엄청 심하죠. 힘들다니까요. 방금 전에 진짜 운이 좋았어요 제가. 방금 전에 진짜 운이 좋았고 공 떴고 그러면 제 빠지고 파이퍼가 지금 딸피인데 아, 조금 내가 지금 큐브가 없어가지고. 나이스, 좋고요. 좀 위험합니다 이거. 아, 파이퍼가 지금 이쪽 뛸 것 같은데 딜 하겠죠? 지금 저거 할 때가 아니야. 지금 애들 잡을 때가 아니고. 와, 7위. 불이 진짜 많이 나오네. 와, 마이너스 4점. 바로 1등 했다가 <laughs> 좋아했다가 바로 마이너스 4점. 괜찮습니다. 아직까지 떡락은 아니기 때문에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하죠. 오케이, 이번에는 바로 걸렸습니다. 여기가 위치가 좋은 건지 안 좋아. 아, 씨. 콜트 개짜증나는데 진짜. 콜트가 요즘에 유일하게 많이 쓰이는 데가 좋아요. 근데 야, 시작 좋아 이거. 여기 없지 사람. 불 잘라주고 한 대라서 때려. 오케이, 한 대라서 더 때려. 이거 어차피 지금 면역 뜨거든요. 뭐해? 안 죽는 방향으로. 아, 괜히 빠졌나? 좋습니다. 좋아요. 지금 매우 좋아요. 대릴. 어차피 지금 불 쪽을 따라갈 거기 때문에 불만 잘 주시하면 됩니다 형님들. 나이스. 이렇게 되면 불 잘리고 저를 보겠죠? 레이저나 지금 몸통 박치기를 시도를 할 거기 때문에 네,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불이 있으면 로보트가 이동 동선이 매우 짧아져서 좋아요. 불 나 잡나 이거 설마? 기다려, 빠지네요. 오케이, 2등 현재 좋습니다. 아우, 이거 씨, 애들 난장판인데 여기 지금. 아니 씨, 나를 때려. 지금 들어가야 되는데 큰일 났네. 때린 척하면서 안 때리고. 어차피 지금 면역이 한 번 더 뜨는데 지금 콜트 때문에 진입이 쉽지 않네요. MZ가 1등일 것 같은데.
콜트 나 때리지 마, 나 때리지 마. 너 지금 나 때릴 때 아니잖아. 오케이, 오케이. 인정? 아하, 대릴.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불 12다리 2등이에요. 그래도 좋은데? 이러면 빠지고, 어차피 지금 은신 치유가 있기 때문에 밀어주고, 오케이, 방해 요소 제거를 해주고 은신 써서 로봇 어그로 좀 빼줘야 되는데. 기다려, 기다려. 이거 때리고 죽어야겠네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제발, 제발, 제발. 나이스. 데미지 많이 넣었죠? 아오! 1등 할 수 있었는데 이거 조금 아쉽다. 몇 점이죠? 8점. 이렇게 되면은 750다리에서 시작했으니까 11점 올렸네요. 오케이, 들어왔습니다. 지금 일곱 번째인가 여섯 번째인데 계속 이 위치네요. 신기하게. 그래, 콜트보단 불이 낫지. 아이고, 나이스. 도와주는 거 고마워. 좋아, 이런 거. 이러면 셸리가 아우, 죽었다 이거. 아이씨. 아, 셸리 뒤치기 싫어? 잠깐만, 지금 면역이 빨리 떠야 되는데. 2위에서 면역 딱 떠야 되는데. 좋고요. 위치 나쁘지 않아. 부활 위치. 이런 것도 약간 좀 운빨이 따라줘요. 아, 이거 먹고 들어가면은 동선이 약간 좀 길어질 것 같은데. 10초. 눈치 보죠. 그냥 오리랑 저랑 친구하면 됩니다. 4초. ammo 낭비하지 말고. 좋아요. 천천히. 조심해야 돼 이거. 어차피 얘네들도 지금 로봇 때려야 돼서 지금 저 잡을 정신이 없을 거거든요. 아, 나 얘 안 때리려고 했는데 형님 미안하다. 형님 미안해요. 형님 미안합니다. 불형님 미안합니다. <laughs> 3위. 형님! 아, 이거 불 따라가야겠다. 불 뒤 따라가야 돼 이거. 어쩔 수 없어. 야, 비비까지? 오케이, 잘렸고. 아싸, 불 유인 좋고요. 좋아, 좋아, 좋아. 불 좋았다. 불이 나이스하네. 2위. 지금 불이 1위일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진짜 잘렸고. 야, 아우, 너, 아, 못박 싫어? 씨. 하지만 큐브는 고맙다는. 불 형님을 한번 잘라보겠습니다. 시간 없는데 이거. 아이씨. 얘 이거 몸통 박치기 한번 하면은 동선이 바뀔 수도 있어서 지금 불만 조심하면 될 것 같거든요. 2등 될 것 같은데 잘하면. 불이 잘하네. F면 찌렸고. 야야, 니네가 방해 만들어버렸. 잠깐만, 니가 방해 만들어. 야야, 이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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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우. <laughs> 아, 개판이야. 근접이 왜 이렇게 많죠 이번 판에? 보통 콜트 못해도 한 3, 4명 나오는데 유독 셸리 불이 굉장히 좀 많이 나왔네. 그래도 8점 좋습니다. 진짜 이거 800다리 집중하면 찍겠는데요. 아, 11점만 올리면 되는데 이게 쉽지 않네요. 와, 위치는 나쁘지 않은데 하필 아래쪽에 콜트가 있어서 지금 콜트가 저 때릴 확률이 매우 높거든요. 아, 동선이 너무 길어지는데 이러면은. 좋습니다. 근접딜은 레온이 짱이지. 이거 그냥 맞고 뒤로 쓰면 안 되니까. 아, 왜 니네가 맞아. 그치? 나이스. 8비트 확인. 무조건 뒤쪽에 들어오는 애를 조심해야 돼. 분명 쭈쭈쭈쭈 하면서 여기 올 거거든요. 여기 쭈쭈쭈 하면서. 안 때리네. 이거 조심해야 됩니다. 조심해야 돼. 조심해야 돼. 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냥 안 때리면은 그냥 안 때리는 대로 가야 돼. 이거 나왔나 지금? 야, 이거 이렇게 되면 형님 콜라스.
형님, 알았어. 같이 동고동락. 동고동락. 나 각 줄게. 야, 한 대 싫어? 야야야, 이러면 얘기 달라져. 아, 잡으려다 말았다 진짜. 아우, 눈치 싸움 너무 치열한 거 아니냐? 8비트야. 8비트 눈치 싸움 너무 치열한 거 아니냐고. 원래 이 바닥이 이런 거야 엄마. <laughs> 브롤스타즈 한두 번 해보니? 피해주고요. 원래 브롤스타즈가 내로남불이야. 기다려, 기다, 기다. 나오면 안 되네. 형님, 안 때릴게, 안 때릴게, 안 때릴게, 안 때릴게. F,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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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알아서 싸워, 알아서 싸워. 네 마음껏 싸워, 마음껏 싸워. 하고 싶은 거 다 해, 니네들. 좋습니다. 지금 리타만 조금 더 조심하면 될 것 같은데. 야야, 오토 에임 쓰지마, 엄마. 오, 싫어하냐고 진짜. 아우, 오토 에임 쓸 거야, 쓸 거야. 궁 써서 빠지자 이거. 진짜 어차피 죽었고. 잘 가고 레이저 스포링. 야, 이게 안 죽어? 이런 애들 잘라야지, 이런 애들. 아, 콜트 브록. 브록도 아까 상당히 좀 짜증나게 플레이하던데. 8비트 지금 브록 때문에 아무것도 못했죠? 들어왔다. 나이스. 나이스. 한 번 더. 나이스! 후! 이걸 테드 짱이 10등 좋습니다. 이러면 몇 점 남았죠? 막판 바로 갑니다. 오케이, 막판입니다. 요번에 무조건 5등 안에만 들어가면은 좋은 성적을 거둘 수가 있는데 위치 좋고요. 큐브 포기하고 바로 들어갑니다. 공성이 제 쪽으로 아마 우측으로 먼저 가더라고요. 항상 이동 속도가 저거 해도 좀 붙은 다음에 뒤를 확실히 좀 놓고. 오케이, 리코. 아오, 비비야. 야야야야, 오케이, 비비 좋았다. 야야, 이것 때리면 양아치지 솔직히. 와, 이거 좀 골치 아픈데. 기다립니다, 기다립니다. 들어가서 면역 지금 떴죠? 6위. 큰일 났는데. 오케이, 오토로 잡아줬고. 큐브 3달이면 나쁘지 않아. 죽지만 않으면 될 것 같은데. 9초. 저 시간 잘 재야 돼요. 대충 따라가면서 지금 딱 뒤치기하기 좋은 라인이거든요. 지금 불만 안 들어오면 될 것 같은데. 아우, 야, 불 싫어. 야야야, 이건 아니지. 야, 잠깐만. 나이스! 잡아주면 개꿀. 야, 한 번 더 넣자 이거. 욕심 부렸어요. 3등. 야, 진짜. 야, 이거 로보트가 도와주냐 이걸? 로보트를 잡는 거지만 로보트를 이용해야 된다는. 레온 좋아. 야, 저 때리지 좀 마라 좀. 아, 이렇게 까불면서 아니 얘네들. 답답해 죽겠네 진짜. MG가 지금 저한테 죽어서 여한이 많이 남았을 거란 말이죠. 리코 죽어라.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아우, 이렇게 되면 얘기 달라지는데. 비비가 약간 좀 경찰관 역할하는 것 같다 느낌이? <laughs> 비비가 지금 저기 있을 위치가 아니거든요. 얘들아 가자! 면역 떴다. 아우, 이러면은 눈치 싸움. 불 이러면은 체력 채워야 돼서 빠질 수밖에 없고 라인 유지하면서 5등이야? 이거밖에 안 돼? 아, 리코 조금 거슬리는데. 기다려줍니다. 지금 이거 어차피 저 빠지면은 딜이 안 들어갈 텐데. 한 번 더. 아우, 4위! 완성! 좋습니다. 아, 솔직히 올릴 거라고 생각을 못했어요. 왜냐면 단기간 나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짧은 시간 안에 될 수 있을까라고 했는데 26랭크 800점 일단 찍습니다. 와, 생각보다 되게 빨리 찍었다. 클래스! 오케이, 성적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30분가량 떴는데 1등, 7등, 6등 요거 두 번만 딱 점수가 떨어지고 나머지 다 올랐어요. 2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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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위, 5위, 3위, 5위, 1위, 4위. 이거 진짜 매우 좋은 성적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좀 더 아까 그 점수 안 떨궜으면 더 올라갈 수 있다는 소리인데, 확실히 그 랭커분들한테 제가 접한 얘기는 브롤스타즈가 요즘에 3대3이 좀 많이 안 걸리는 케이스가 많잖아요. 점수를 올리기가 쉽다 보니까. 그래가지고 1000점 작업하고 1250점 작업하는데 이 takedown 모드를 은근히 많이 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특히 1000점 이상이신 분들이. 그래서 팀 게임을 좀 싫어하고 솔로로 간당간당 좀 게임을 즐겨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참고하시고 takedown 나오면은 거기에 맞는 픽을 골라가지고 점수를 올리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무조건 3대3을 고집하는 것보다는. 자, 그래서 오늘 쉘리 아니죠, 셀리 레온 플레이를 좀 보여드렸습니다. 800다리도 찍었고 다른 brawler 25랭크 초딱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시기 전에 재밌게 보셨다면 하단 쪽에 구독하기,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고요. 저는 다음 브롤스타즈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가볼게요. 피스.